배팅 나이스 배팅.
어? 어 이거 야 이거 기회 줘야 되나 김동욱이 저거 삼진 저거 좌타자한테.
Nice nice.
그래서
재성아 하나 남았다 하나.
꺼버릴까 이거?
그래.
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.
꽂아 꽂아 팍팍 꽂아.
저거 마무리 마무리 투수가 아니라 마무리 타자 저거.
혜진이 형 공을 교체 안 했어?
어?
공을 교체 안 한 거야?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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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이기는 야구야?
아 미는 거 아니야. 지가 안 소리대 막. 그리고 이것도.
이기는 야구 노린 거야?
아니 절대 아니야.
간다, 나 김동현이랑 나 기다려.
나베!
어서.
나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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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고고!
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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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아 go go go.
오, 죽을 뻔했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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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 nice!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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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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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방금 전반했어 진짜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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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 nice nice. 풋볼도 좋아, 풋볼도 좋아.
아,
삼 점 삼 점. 야 혹시 몰라 종아 너 너도 올 수 있잖아 종아.
내가 끝낼 거야.
아 너 종민이 다음이냐 종아가?
어.
그러면 안 오겠다 너 나도 확실하다.
어, 올 거야, 올 거야, 올 거야.
힘 빼 힘.
뛰어, 뛰어. 몇 개 넣어.
하나 더 넘겨.
그래.
아 힘들어 힘들어. 다섯 개 다섯 개.
Good ball.
아유, 많다, 다섯 개.
다섯 개? 다섯 개 아웃 카운트는 없잖아 이제 하나잖아.
야, 또, 또 꽂아.
이렇게 안 먹어.
그래, 그렇게 꽂으란 말이야.
나중에 소리야.
많이 느린데?
내가 봤을 때 아까, 아까 한 번 부러졌는데. 어?
쟤는 높은 거 못 쳐. 낮은 거 쳐야 돼, 낮은 거.
음.
꽂아, 꽂아. 팍팍 꽂아.
낮은 거, 낮은 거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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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이거
Nice ball, nice ball, nice ball. 하나.
음.
들어왔다.
알았어, 빨리 들어와.
야, 들어왔다.
안 들어온 것 같아?
너하고 바깥에서
아, 왜 이래 컨트롤도 몰라.
내가 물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.
아까 물 뺏어 먹어서 하나 날렸잖아.
아.
날렸는데 그물 버리고 왔, 그물 버리고 왔지? 에이, 딱 저기 잘 들어왔구만. 많이 봐준 거야. 나도 빨리 끝내고 싶어. 어휴. 수고하셨죠? 네? 야, 시간 다 채웠는데 오 이닝밖에 안 됐어. 왠지 아세요? 타이밍 많고, 공략 많고, 발풀도 타자 타이 평소 같았으면 제가 팀을 안 받아요. 저녁이니까 거의 칠 이닝 정도 하셔야 돼요. 네? 수고를 하셨고요. 저기 오늘 경기가 이거 마지막이라 우리가 방수골을 더 털어야 돼요. 좀 도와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차렷 경례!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야 이거 지마라. 이겼냐? 왜 하이파이브 지마라 마.
에이.